눈치를 보는 사람들은 왜 눈치를 볼까? 자기가 없어서 그렇다고 지금 대답을 했는데 왜 자기가 없을까? 본래 자기가 있어야 되잖아. 자기라는 거는 나라는 건데 왜 내가 없냔 말이야. 어쩌다가 내가 없는 사람이 됐을까? 자기를 잃어버렸네? 사람들이 공부를 왜 하는가? 공부를 경쟁을 해서 이기기 위해서 공부하는 사람, 그런 사람들은 우리가 아무리 천재라도 자기보다 더 천재가 있거든. 언제나 일 등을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 누구보다 잘하기 위해서 누구를 이기기 위해서 하는 게 공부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되는 거야. 눈치를 보게 되고, 눈치를 보게 된다는 말은 뭐냐? 내가 저 사람보다 나은가 못한가, 내가 모자란 거를 들키면 어떻게 하나. 이게 눈치 보는 거거든. 자기 부족한 걸 드러내 보이는 것만큼 큰일 나는 건 없는 거야. 지기 싫으니까. 그걸 눈치 본다 그래. 경쟁을 제대로 할 줄도 모르는 사람들이지. 그런데 찌들은 사람이지 말하자면. 공부를 맨날 경쟁하는 걸로만 생각해서 공부를 하다 하다 해봤자 자기가 일 등 할 수 없고 이길 수 없다는 걸 알고 열등감에 빠져 있는 사람들. 결국 나는 최고가 될 수 없으니까 그냥 조용히 살아. 어? 인류는 못 돼. 그러니까 그게 그냥 뼛속 깊이 박힌 사람들이지. 그러니까 그게 무슨 상관인데. 인류가 뭐고 이류가 뭐고 일 등이 뭐고 이 등이 뭔데. 꼴등 좀 하면 어떻고. 자기가 좋아하는 것만 잘하면 돼. 하고 싶은 것만. 근데 그런 거를 허용하지 않았던 사회잖아. 그래서 그 속에서 그래도 좀 자기가 괜찮은 사람이고자 하는데 내가 이런 짓을 하면은 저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볼까? 내가 좀 부족한 게 드러나는 거 아닐까? 들키는 거 아닐까? 그게 눈치 보는 거야. 저 사람이 나 싫어하면 어떡하지? 나 우습게 보면 어떡하지? 이거 눈치 보는 거지. 배려심이 많다 하고 눈치가 빠르다 그게 그래. 그걸 어떻게 생각해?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이 눈치가 있어서 상대방을 배려하는 눈치도 생겼어. 그걸 동병상련이라 그래서 자기도 그렇게 그런 위치에 있었을 때 누가 도와주면 참 좋았고 이랬잖아. 이제 그런 것도 배우는 거야. 누가 안 된 거를 못 보고 넘어가지. 오지랖을 부리고 <laughs> 오지랖이 넓은 민족이라고 그러잖아. 결국은 또 한편으로 그렇게 민족성을 또 만들어 준 거지.
조그만 땅덩어리에서 서로서로 부비고 경쟁하고 그런 사회를 살아오면서 또 나름대로 좋게 발전한 어떤 민족성도 될 수는 있어. 그런데 그걸 좋게 쓰면 좋은데 나쁘게 쓰면 뭐가 되느냐? 아까 그렇게 말했듯이 그 누구한테 부끄럽게 보일까 봐 눈치 보는 거, 누구한테 들킬까 봐 눈치 보는 그런 사람이 되면 안 된다는 거지. 눈치는 빨라야 되는데 눈치를 보면 안 되잖아. 눈치가 빠른 거는 뭐냐? 나쁘게 말해서 눈치 빠르다 그러는 거고, 눈치가 빠른 거는 눈치가 빠른 것과 눈치 보는 건 다른 거야. 눈치를 보는 거는 자기가 불이익을 당하지 않으려고 조심하는 거지. 그런데 눈치가 빠른 거는 똑같이 자기가 불이익을 당할까 봐 눈치 빠르게 행동하는 것도 있지만 눈치가 빨라서 남을 배려할 수도 있는 거야. 두 가지를 다 쓸 수 있어. 그러니까 그거를 어떻게 잘 쓰느냐에 따라 아주 다른데 사회가 그런 사람들을 만들어냈어. 눈치 빠른 사람들. 어디 상사한테도 눈치만 조금 줘도 눈치 빠르게 행동하지 않으면 살아남지 못해. 그래서 그런 사회가 우리들도 모르게 모두가 척하면 척이다 그러고 누가 어떤 상황에 놓여 있으면은 그냥 금방 오지랖이 발동하는 거지. 그런 민족이 된 게 재미있는데 좋은 민족, 좋은 사람들이라서 그래. 천성이 좋아서. 그런데도 씁쓸한 거는 그렇게 눈치를 보고 산다는 거는 좋은 일이 아니지. 이제는 다 당당해도 돼. 우리 국민들은 그럴 권리가 있어. 눈치 볼 필요가 없어. 당당해도 돼. 그래서 어떤 상황에서 실수해도 되고 그 실수도 서로 이용해가지고 민망하게 하고 이러지 말고 시- 누가 실수하면은 참 좋은 거야, 사실은. 아, 나한테 저렇게 무방비구나. 이렇게 생각해야 되는 거지. 그 실수하는 거 딱 꼬투리 잡아가지고 그 사람 이용해 먹으면 안 되지. 편하게 실수를 해도 좋은 그런 사회가 돼야 되는 거지. 그를 나쁘게, 나쁜 그런 생각을 해가지고 남 등쳐먹으려다 들키는 거를 실수라 그러면 안 되지. 아, 제가 그때 좀 실수했어요. 이러는 거, 그런 변명의 실수를 하면 안 되지만, 어, 눈치 없이 행동하다가 실수하는 거 있잖아. 그런 거는 편하게 해도 되는 거야. 어떨 때는 자, 자기도 모르게 당당하게 살다 보면, 아유, 저렇게 애가 눈치가 없어. 이런 소리 들을 때도 있거든. 근데 뭐라 그러는 게 더 이상한 거라고. 왜 그렇게 눈치를 살펴야 되는데?
예의 바르게 하는 거는 좋은 거지. 그거하고 눈치 보는 거는 아주 다른 이야기다. 예의를 지킬 줄 아는 사람, 즉 어떤 사람이냐? 상대방을 배려할 줄 아는 사람들은 누구의 눈치를 볼 필요는 없어. 남을 배려하다 보면 절로 남을 헤아리는 눈이 생겨. 남을 헤아리는 눈이 혜안이야, 결국은. 지혜로운 눈이다. 배려하는 사람이 되라. 눈치 보는 사람 되지 말고.